KBS 취재팀은 국내외 연구자들과 함께 일본 방위성과 외무성 사료실에서 수개월 동안 이 명부를 추적했습니다. 찾아내진 못했지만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닙니다.
사망자 명부 같은 경우도 작성이 된 다음에 단순히 한 군데에서 보관하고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군데로 배포를 했을 텐데.
당시 조선 총독부가 중국에 있던 관동 도독부나 본국의 경시청 등으로 보냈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는 겁니다.
한 개인이나 연구단체가 일본의 요구에서 될 문제는 아닙니다. 이것은 한국 정부 차원에서 일본 정부에게 공개적 요구하는 것이 저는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심지어 우리나라 각 지방경찰청이 보관했던 낡은 문서더미 속에 끼어 있을 수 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일제가 자인한 이들부터라도 신원을 확인해 명예를 회복시키는 게 3.1운동 100년을 맞는 우리의 선결 과제입니다. KBS 뉴스 윤보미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원뉴스입니다. 강원 지역에서는 사립유치원 한 곳이 개학을 연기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강원도 교육청은 한국유치원 총연합회의 개학 연기 결정에 동해시의 한 사립유치원이 동참해 모레 예정이었던 개학 일정을 무기한 연기했다고 밝혔습니다. 나머지 강원도 내 95개 사립유치원은 오는 4일이나 5일에 정상적으로 개원합니다. 강원도는 개학을 연기한 사립유치원 한 곳의 원생들을 대상으로 긴급 돌봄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평창올림픽 국제방송센터 IBC와 조직위원회 주사무소가 국가문헌보존관과 동계훈련센터로 각각 활용됩니다. 강원도와 평창올림픽 조직위원회, 국립중앙도서관, 그리고 대한체육회는 모레 강원도청에서 이 같은 내용의 업무 협약을 체결할 계획입니다. 문헌보존관은 2023년까지 2240만 권의 장서를 수장할 수 있는 규모로 건립되고, 훈련센터는 동계 종목 선수들과 시민들이 함께 활용할 수 있도록 조성할 계획입니다. 춘천시가 올해부터 3년 동안 일자리 창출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그 수가 17,000개나 되고 있는데 현실성이 부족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김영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춘천시가 앞으로 3년 안에 만들겠다는 일자리는 17,000개, 고용률 60% 달성이 목표입니다.
최대한의 대책들을 지원해 나가고 그리고 기업들과 같이 협업해서 그렇게 착실히 추진해 나가면은 뭐 무난하게 달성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실현 가능할지 의문이 제기됩니다. 우선 춘천시는 2021년 7월 중도 레고랜드가 개장하면 일자리 6,000개가 생긴다고 추산했습니다. 하지만 강원도가 계산한 4,100개 일자리보다 2,000개가량 더 많아 허수가 많다는 지적입니다. 계획만 세워둔 종합촬영소 운영에도 춘천시는 일자리 1,000개를 잡아뒀습니다. 또 민간 사업인 애견체험박물관 조성으로 일자리 2,000여 개가 생길 것으로 봤습니다. 하지만 해당 업체의 입장은 다릅니다.
상주 인원이 한 5, 60명? 외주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역할들을 하시는 분들까지 합친 인원이라고 해도 그 정도까지는 안 될 것 같은데요.
일자리의 질도 문제입니다. 영상 제작 산업을 육성해 2,600개의 일자리를 만들 계획이지만 보조 출연자나 세트 제작일로 단기 일자리가 대다수입니다.
일자리라는 것은 특히나 지역의 그 경제, 산업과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실현 가능한 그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춘천시는 고용률 60%를 달성하기 위해 일자리 전담 부서를 운영하고 목표 달성 중간 점검을 수시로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김영준입니다.
강원 동해안 지역이 권역별로 특색 있는 복합해양 레저 관광지로 육성됩니다. 강원도는 우선 고성군 주강면 오리 송지호 해변 일원에 해중경관 시범사업지구를 조성하고 2021년까지 410억 원을 투자해 해양 레저와 해양 심층수, 해양 생태를 결합한 해양 레저 관광지구로 육성할 계획입니다. 또 양양군의 7개 해변 지역은 서핑 해양 레저 특화지구로 만들고 양양 수산항에는 요트 마리나 시설을, 고성군 거진항과 아야진항에는 테마형 어촌 체험마을을 각각 조성합니다. 고성군은 강원도 체육회 대의원 총회 등을 거쳐서 2021년에 열리는 제56회 강원도민 체육대회 개최지로 고성이 최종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고성군은 2008년 43회 대회 이후 13년 만에 강원도민체전을 다시 개최하게 됐습니다. 고성군은 도민체전 추진팀을 구성하고 대회 개최를 위한 기본 계획을 수립하며 체육 기반 시설과 관련 인프라를 확충할 계획입니다. 강원 뉴스였습니다.